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제가 봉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봉독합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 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오늘은 네 부모를 즐겁게 하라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바르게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믿음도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려장이라고 하는 유명한 이야기를 들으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옛날 고려 때에 칠십 세가 넘어 늙고 병든 사람을 구덩이 속에 버려두었다가 죽는 것을 기다려 장사 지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그 옛날에 실제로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하는 설도 있고 한낱 전설에 불과하다는 설도 있습니다. 그것이 어찌 되었든 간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같은 악습이 없어지게 된 내력과 관련된 이야기, 다시 말하면 고려장 설화인 것입니다. 자, 이 설화는 우리에게 아주 깊은 교훈을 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적 나 사람의 나이가 많아지면 그를 산채로 산속에 가다, 갖다 버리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늙어서 쓸모없다고 생각한 아들이 그 노모를 등에 업어 내다버리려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가는 길에 이상하게도 등에 업힌 어머니가 손에 잡히는 대로 나뭇가지를 꺾어 길에다가 떨어뜨리곤 합니다.
아들이 어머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나뭇가지는 왜 꺾어서 버리세요? 어머니는 천연덕스럽게 대답을 합니다. 얘야, 너는 매사에 덤벙거리는 것이 의미 아니냐. 여기는 깊은 산속이다. 지금은 이렇게 수월히 들어가지만은 돌아 나올 때에는 내가 필시 길을 잃고 말 것이다. 그러니 돌아올 때에는 내가 던져둔 이 나뭇가지들을 길잡이로 삼아라. 그렇게 하면 너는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아들은 걸음을 뚝 멈추었습니다. 목이 울컥 메입니다. 그는 어머니를 업은 그대로 발길을 돌려서 집으로 돌아왔고 그 후로 지성껏 효도를 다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이 있고부터 고려장 학습이 없어졌다고 하는 설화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이처럼 일방통행입니다. 자신은 자식의 손에서 버려지면서도 자신은 자식의 손에 죽음으로까지 내팽개쳐지면서도 그 몹쓸 자식인데도 그 자식만은 잘 되고 잘 살기를 소원하는 그 사랑, 계산도 제대로 맞추지 못하는 이 바보 같은 마음이 부모의 사랑인 것입니다. 성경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이렇게도 말씀을 합니다. 그 밖에도 부모에게 순종하라, 청종하라, 잠언 일 장 팔 절, 사 장 일 절 등 여러 곳에서 말씀을 합니다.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수직적인 관계죠. 예, 친하다는 것은 상대적인 거 아닙니까? 예, 옆으로 이렇게 친하게, 예, 상대적으로, 어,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예, 보다 높은 차원에서 부모님을 높이고 우러르고, 예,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하고 친밀하지만 그것은 공경하는, 예, 이 수직적인 관계로 부모를 높이는 것이지, 예, 친구처럼 뭐 함부로 대해도 되는 그런 친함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만일에 부모를 거역한다든지 효를 다하지 않는 자가 있거든 벌하라고 성경은 엄하게 말씀을 합니다. 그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부모를 향해서 욕설을 하고 저주하는 자가 있거든 돌로 쳐 죽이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명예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기 아비나 어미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하였습니다. 부모에게 손찌검을 한 자가 있거든 가차없이 끌어내어 돌로 쳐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사람이 돌로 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돌로 치실 것입니다. 사람이 쳐 죽이지 않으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쳐 죽이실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뜻과 심판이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하는 말씀으로 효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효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니 여기는 다른 어떤 설명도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면 하는 거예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명령이요 계명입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에게 복으로 복된 길로 주신 것입니다. 이 길을 통해서 복을 받도록 그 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네 부모를 기쁘게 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참으로 부모를 기쁘게 하는 길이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의 본 말씀은 그 방법을 다섯 가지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부모에게 청종하고 순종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십이 절 상반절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하였습니다. 먼저는 부모에게 청종하고 순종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마땅히 부모의 경륜과 지혜를 인정해야 합니다. 부모님은 인생의 선배입니다. 더 많은 고통을 겪었고 더 많은 실패를 경험하였습니다. 그 많은 시련 속에서 오늘에 이르는 거예요. 철이 나도 몇 번은 더 났습니다. 나이 드신 노인분들은 건망증도 심하고 때로는 약해진 기력으로 인해서 자기 몸 가누기도 힘들지만 그러나 지혜가 있다는 사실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교회 안에서 신앙 있는 어르신들을 대하든지 또는 교회 밖에서 신앙이 없는 어르신들을 대하든지 항상 조심하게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에게는 인생 경험의 노하우가 있어요. 어르신들에게는 나름대로의 일관견들을 다 갖고 계신 겁니다. 어떤 일에 관하여 일정한 경지에 오른 안목이나 견해가 있습니다. 저와 같은 나이의 친구나 동료들을 보아도 종류와 방법은 서로 다르지만 그동안 지난 세월 동안 나름대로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열심히 살고 있는 것을 보는데, 하물며 지금까지 세상 풍파를 견디고 이기며 살아오신 연세 드신 분들에게 그런 것이 없으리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정상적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겉으로 목사님, 목사님 한다고 해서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고 함부로 대했다가는 자칫 심각한 낭패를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만 어르신들이 말을 하지 않을 뿐입니다.
특히 이제 저와 같이 뭐 목회자가 되거나 또는 어떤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몰라서 목사님 목사님 하고 순종하고 따르시는 것이 아니에요. 또 젊은 사람들에게 아이고 잘하는구나, 아유 그렇게 아, 참 우리는 그때 그렇게 못했는데 참 잘하는구나 그런다고 해서 몰라서 그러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어르신들이 말을 하지 않을 뿐인 것입니다. 속으로는 다 생각이 있어요. 그래, 잘들 해봐라. 그런 일 안 해본 사람이 어디에 있다고 그러느냐? 몰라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겪어보지 않으면 말로 설명해도 알아듣지 못하니 한번 갈 때까지 갔다가 후회하고 반성하고 돌아오라는 뜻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절대 그런 걸 모를, 그것 자체도 모를 거예요. 어른들의 마음의 심려가 얼마나 깊은지 우리 젊은 사람들은 나이 들어보질 않았으니까 아마 모를 거예요. 또 젊은 사람 기죽지 않게 하려고 잘못하는 것과 그 결과까지 뻔히 보이는데 아이고 저렇게 가다간 사달라겠는데 알면서도 잘한다 잘한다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왜? 기죽지 않도록. 다 경험해 보셨거든요. 예, 젊을 때 기죽지 않게 좀 세워주는 예, 그런 경우는 참 기분 좋게 일을 했는데 뭐 잘못한다고 이거 지적하고 저거 지적하면 꼰대 소리 듣고 아, 좀 기분 나쁘고 예, 그러면서 아, 이제 그 하는 일에 힘이 빠지고 했던 거를 어른들은 알아요. 그래서 잘못하는 걸 보면서도 그 결과가 뻔한 줄 알면서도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해주면 정말 내가 잘나서 잘하는 줄 알고 모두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젊은 사람들의 한계라는 것입니다. 부모는 우리보다 인생을 더 많이 산 입장에서 높은 지혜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인정하라, 그리고 순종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부모는 우리를 사랑하기에 우리는 마땅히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잔소리든 무슨 말이든 간에 전부가 나를 사랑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진정으로 사랑해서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거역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정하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복된 길이 됩니다. 여러분, 불효하는 가정에는 복이 있을 수가 없어요. 불효하면서 만세가, 만사가 복되기를 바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효가 곧 복의 길이요 화목의 길이요 형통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둘째는 경히 여기지 말고 중하게 여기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십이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다시 말해서 중하게 여겨라, 그런 뜻이죠. 그 존재를 높이 인정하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것보다 우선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국의 역사책인 후한서에 보면 곽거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곽거에게는 아들 삼형제가 있었는데 참 신기하게도 며느리들이 같은 시기에 모두 아이를 낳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아버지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큰아들과 며느리를 불러놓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좀 더 오래오래 살고 싶구나. 그렇게 하려면 여자의 젖을 먹어야 한다더라. 그러니 태어난 내 아이는 땅에 묻어버리고 내 아내의 젖은 내가 먹어야겠다. 어, 그 아들이 아버지에게 무엇라고 대답했겠어요? 아버지가 나이가 많아지시더니 노망이 드셨나? 웬 정신 나간 소리를 하세요? 대번에 거절을 해요. 둘째 아들도 역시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거절을 합니다. 그런데 셋째 아들은 달랐어요. 그렇게 하시지요. 자식은 또 낳으면 되니까요. 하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내다가 땅에 묻으려고 남편은 곡괭이를 들고 아내는 아이를 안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아버지도 같이 따라 나섭니다. 그러면서 길을 안내를 해요. 그리고 어느 나무 밑에 이르니까 여기를 파라, 이렇게까지 지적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 자리에 금으로 만든 종이 나왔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뭐 인도주의적이거나 합리주의적으로 평가하려고 하면 안 되겠어요. 적어도 이 이야기가 무엇을 말해주는가 하면 자식보다 부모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식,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저 자식만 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자식들에게 효도를 받겠다고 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죠. 부모에게 불효하면서 자식 키워가지고 효도를 받을 것 같습니까? 이치에 맞지를 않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을 보지를 못했는데 어떻게 그 자식이 커서 자기 부모에게 효도를 하겠어요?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내가 부모에게 함부로 대하면 자녀들도 아, 우리 부모에게 이렇게 대해도 되는가 보구나, 그것을 배우는 거예요. 저도 자식을 키워보고 나니까 부모는 자식에게 일방적으로 무조건 사랑하는데 자식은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자식은 키워놓으면 둥지를 떠나는 새처럼 부모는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새로 이룬 자기 가정을 위해서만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리사랑이라고 하는구나 하는 것을 나이 들면서 더욱 절실하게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우리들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식 위한답시고 부모는 저리 가라입니다. 이것이 잘못되었어요. 순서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이제는 모두 천국에 가셨습니다마는 제가 먼저 목회할 때에 그, 이제 그곳에서 제 어머님을 모셨어요. 부모님께서 이제 따로 두 분이 계시다가 아버님이 소천하시면서 홀로 되신 어머님을 제가 모시게 된 겁니다.
저는 막내거든요. 큰 형님과 이십 년이나 차이가 나요. 이 형제들이 다 나이가 또 많아요, 위쪽으로. 예, 그러다 보니까 형님이나 누님들이 대부분 은퇴를 해서 젊은 제가 모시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나니까 집에 들어오고 나갈 때마다 사람 사는 집 같고 그렇게 마음이 푸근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잘해드리지는 못했는데 제가 생각해도 이것만은 참 잘했다 생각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집사람이 어머님을 모시고 오자마자 대뜸 하는 말이 안방을 내드리자는 겁니다. 이유는 뒷방에 계시면 작고 어두워서 마음까지 우울해질 수 있으니 그러면 안 된다. 밝고 큰 방을 내드려야 되겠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부모 모시는 데는 아내 말을 잘 듣는 것이 최고라고 여겨서 그 뜻에 따랐어요. 그랬더니 어머니 마음도 밝게 느껴지셨겠지만 제 마음이 먼저 밝게 느껴지고 그렇게 안심이 되고 부담이 덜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편리한 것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떨어져 있던 이제 다른 자녀들이 어쩌다가 이제 그곳에 오면 자식들이나 손주들이나 재울 곳이 없잖아요. 어머님 방이 넓으니까 그곳에서 자라고 하면 뭐 군소리 안 하고 그곳에서 자니까 저희도 편하고 어머님은 자손들이 한 방에서 자니까 그보다 더 좋을 수는 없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하였습니다. 항상 부모님을 경히 여기지 말고 중하게 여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의로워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상반절 말씀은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하고 말씀을 했어요. 의로워야 한다는 겁니다. 부정한 자의 부모는 슬플 것이요 부정부패한 자의 부모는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딸이 시집을 갔습니까? 옳게 시집살이를 잘해야 그것이 바로 효녀입니다. 자식이 직장에 들어갔습니까? 직장에서 옳게 살아서 의롭게 되어야 비로소 부모님께 효도가 되는 것입니다. 옛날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 그, 그 회사 사장님이 서울대, 그때는 이제 상대라 그랬잖아요. 예, 요즘에는 뭐 경영학과, 경제학과 이러지만 옛날에는 서울 상대 그리고 서울 상대 출신들이 기업에 나가서 활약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곳의 사장님이 그곳에 이제 입사를 하자마자 얼마 이제 안 되어서 금방 뭐 기획부장이 되고 또 이제 재정관리 담당 이사가 되고 그러다가 이제 사장의, 사장이 됐어요. 그러면서 정계와 한국은행이나 다른 금융계에 자기 이제 동창 동료들이 많으니까 정치적인 힘이 굉장히 세요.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자기가 힘이 있으니까, 사람은 힘이 생기면 쓰고 싶거든요. 누구든지 권력이 생기면 사용하고 싶고요. 힘이 생기면 이거 한번 얼마나 센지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 회사를 자기가 이제 그 경영권을 쥐고 싶어서 회장님이 있는데 계속해서 이제 통폐합을 하면 자꾸만 이제 여러 이제 기존 이제 회장님도 갖고 있는 지분이 줄어들지 않겠어요? 통폐합을 하고 이제 대출을 가지고 오고 또 이제 이제 기존에 있던 뭐 주식을 갖다가 뭐 태운다든지 또는 안 늘린다든지 뭐 이러면서 점점 점점 자기의 세력을 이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것을 보는 그 회장님은 마음이 괴롭지요. 부모에게 이어받은 가업의 기업을 지금까지 잘 해왔는데 갑자기 뭐 이제 이, 이 불황이 오고 통폐합을 한다고 여러 가지 세력들이 이제 금융권에서도 강하게 압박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회사를 빼앗기게 생기니까 그만 높은데 이제 회사 그 회장 사무실에서 창문을 열고 유서를 남기고 떨어져 죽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제 이 세상에 이것이 알려졌죠. 그래서 이제 그것이 수사를 하고 조사를 하고 잘못된 비리들이 밝혀지면서 그 사장님이 결국은 이 수갑을 차고 감옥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이분을 키운 어머니는 서울의 중부시장 여기에서 노, 노점상을 하면서, 노점상을 하면서 이 아들을 키운 거예요. 아, 우리 아들 공부 잘하니까 경기고등학교 들어가니까 좋아하고 서울대학교 들어가니까 좋아하고 좋은 기업에 들어가니까 좋아하고 거기서 막 출세하니까 우리 아들 잘 키웠다고 좋아했는데 어느 날 이 이제 수갑을 차고 감옥에 들어가니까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고 통탄을 하면서 내가 잘못했다고, 그저 공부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내 아들을 죽였다고 이렇게 한탄을 하는 것을 보았어요. 여러분, 자식이 의로워야 부모에게 효를 하는 거예요. 음주운전하다가 운전면허 경, 정, 이제 운전면허가 정지되고 사업에 지장이 있으면 부모 마음이 편하겠어요? 그러다가 음주운전을 사고를 내서 부모보다 먼저 세상 떠나면 그것이 효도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자가 효도 아니고 출세도 효가 아니고 오직 의롭게 사는 것이 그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이고 참된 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하반절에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말씀을 하였습니다. 어리석은 자, 우둔한 자, 정욕에 빠진 자, 세속적이고 이기적인 자는 부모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가, 의로운 자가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참된 효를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마음을 달라고 합니다. 본문 이십육 절 상반절에 말씀을 해요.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마음을 달라고 합니다.
마음은 물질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있죠. 잘난 아들은 국가의 아들, 돈 잘 버는 아들은 사돈의 아들이라고 하고, 마지막 내 아들은 누구죠? 세 가지를 말하잖아요. 잘난 아들 국가의 아들, 돈 잘 버는 아들 사돈의 아들. 내 아들은 못난 아들, 내 아들인데, 요즘에는요 그냥 못난 아들이 아니고요, 빚진 아들은 내 아들이에요. 열심히 키워서 잘 되고 나면 그 마음이 다른 곳으로 가버리고 없더라는 거예요. 다만 부모님의 남은 재산으로라도 저를 도와주시면 제가 빚을 갚을 수 있을 텐데 저 좀 봐주세요 하는 그 아들만 부모 곁에 남아서 이 얼쩡거리는 그 아들이 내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부모는 그런 아들의 마음이라도 붙잡을 수 있으니 감지덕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홀어머니가 제일 슬퍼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당신께서 자식 하나를 키우면서 갖은 고생을 다 하시고 그렇게 외로운 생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식이 이제 나이 들어서 한다는 소리가, 어머니, 누가 혼자 살라고 했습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처럼 불효의 말이 어디 있겠어요? 부모의 진실, 부모의 길, 부모의 간절한 마음, 그 가치를 높이 인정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예전에 서울시에서 도시정책지표조사 보고서라는 것을 발표한 것을 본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니까 노후에 자녀들과 함께 살고 싶다고 답한 서울 시민은 십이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뭐 반올림을 하면 뭐 나이가 들어서 혼자 살기 어려울 때라도 아들이나 딸과 함께 살고 싶다는 응답자는 열 명에 한 명꼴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부모님들은 혼자 사는 것이 좋아서 혼자 살려고 할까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오죽하면 같이만 살아줘도 효도다, 이런 말이 다 있잖아요. 누구나 자식들과 함께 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노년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살겠다고 하는 그 뜻을 알아야 합니다. 자식들에게 조금이라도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불편을 끼치지 않으려고 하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그, 그 마음을 몰라줘요. 누가 혼자 사시라고 했어요? 엉뚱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버지, 어머니 가난해도 좋고 어렵게 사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함께 살도록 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자식이 있다면 그보다 더 큰 효가 어디 있겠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로 부모의 길을 인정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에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하였습니다. 내 길이란 무슨 말씀입니까? 부모의 길, 부모의 기억, 부모의 지향했던 목적과 가치관, 그리고 부모의 소원을 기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가령 자식이 부모를 보고 이런 말을 한다고 해봐요. 아버지는 하필이면 왜 그런 직업을 택했어요? 이런 것은 불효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하고 있는 그 일이 소중하고 의미 있다는 것을 인정해드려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당신은 왜 그렇게 지지로도 궁상맞게 살고 있느냐 하더라도 내 자식만큼은 우리 부모님은 나를 키워주신 훌륭한 분이라고 인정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에게는 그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즐거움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성공하셨습니다. 절대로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님의 희생이 있어서 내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거룩함이 있어서 내가 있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기도가 있어서 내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절대로 헛된 생을 살지 않으셨습니다 하고 인정해 드리는 것, 이것이 효도예요. 성경은 부모님을 즐겁게 하라. 그리고 내 자신이 부모님의 길을 즐거워하라. 기쁘게 해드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역시 부모님을 기쁘게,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효도의 근본 원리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는 언제나 자식을 사랑합니다. 자식을 위해 일생을 다 바치는 것이 부모입니다. 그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어찌 나에게 해가 되겠습니까? 잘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나를 길러주신 부모님을 무시하지 맙시다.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부모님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살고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부모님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